자, 독해 영독의 5강의 9번 보겠습니다. 글의 순서 물어봤는데 주어진 문장을 한번 봅시다. Under the traditional view. 전통적인 견해에 따르자면 끊어주고 privacy, 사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is violated, 침해를 받습니다. 무엇에 의해서? Invasive action, 바로 침해 행동에 의해서. 근데 특정한 wrongdoers니까 이건 특정 wrongdoer 범죄자들 얘기하는 거지. 특정 범죄자들에 의한 어떤 침해 행동에 의해서 침해를 받게 됩니다. 이 사람들 즉슨 얘네들이 뭘 일으키냐면 직접적인 피해를 누구에게, 피해자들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유발하는 그런 범죄자들의 침해 행동에 의해서 침해를 받게 되는 것이 바로 privacy. 프라이버시가 이렇게 침해를 받게 됩니다. 라고 해서 어떻게 해서 침해를 받게 되는지를 언급을 한 다음에 일반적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사생활이 침해를 받는다라고 언급을 해주고 그 다음에 봤을 때, 자, 이러한 관점은 했으니까 앞서 전통적인 관점을 언급을 했으니 우리가 봤을 때 생각했을 때 얘네들이 여기서 처음에 전통적인 관점을 언급했으니까 시작점은 자, 이러한 관점에서 그 다음에 이제 부연 설명에 invasion conception, invasion conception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바로 침해 개념 이란 뜻인데 우리는 이거를 침해 개념이라고 부르는데 이러한 침해 개념이라고 불리워지는 이러한 개념이 바로 privacy를 무엇으로 이해하게 되냐면 일종의 침해라고 일컬어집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앞서 실컷 전통적인 관점에 따랐을 때 이 범죄자들에 의해서 침해를 받는 것, 사생활이 침해를 받는다라고 언급을 했는데 A번이 그 관점을 이어받아서 이걸 지칭해가지고 다시 설명하는데 그런데 이러한 관점은 사생활이 일종의 침해라고 이해될 수 있는 것입니다. 라고 하기에는 문맥상 어색한 부분이 따르게 되죠. 그지? 그래서 그럼 B번으로 넘어갑니다. B번 넘어갔더니 그다음 B번에서는 피해자들은 주어지 경험합니다. 무엇을 경험하냐면 색깔 좀 바꿀게요. Embarrassment라고 표현했으니까 이거 당혹감. 그다음에 mental distress. 이거 distress는 고통이란 뜻이잖아. 정신적인 고통. 그 다음에 harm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손상. 그런데 to their reputation, 평판에 대한 이렇게 되죠. 얘는 평판, 평판에 대한 어떤 손상 이런 것들을 희생자들은 경험하게 됩니다.
희생자들이 나왔기 때문에 얘도 바로 주어진 문장 다음에 올 수 있는 후보가 될 수 있겠죠. 왜? 앞부분에서 지금 얘기했잖아. 이 피해자, 그러니까 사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특정 범죄자들에 의해서 침해를 받는데 이러한 피해자들의 직접적인 피해를 가하는 그런 범죄자들에 의해서 피해를 입히는 것이더라. 그런데 바로 그 문장, 주어진 문장에서 끝부분에서 그 피해자들이 언급이 됐었고 그 피해자들이야말로 바로 이러한 상황들을 다 경험을 하게 되더라 라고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니까 B번은 후보가 될 수 있는 거죠. B번의 첫 번째 문장을 이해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C번을 넘어갔을 때는 C번은 게다가 덧붙여. 그러면 앞부분에 대해서 사생활, 전통적인 관점에서 사생활이 이러이러한 식으로 피해를 받는다. 거기에 대한 부연 설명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잖아. 근데 뒷부분에서는 많은 어떤 디지털 족적. 아직까지는 뭐가 나오지 않았어? 여기 dossier, 이건 족적이라는 뜻이야, 얘들아. 근데 디지털과 관련한 어떤 피해 사례가 언급이 된 것이 없는데 게다가 디지털 족적에 대한 많은 수많은 문제점들은 언급했으니까 C번이 바로 나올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 뭐다? B번이 먼저 나오는 게 맞는 거지. 알겠지? 그래서 이 피해자들은 이러이러한 것, 당혹감과 이런 정신적인 고통과 이런 것들을 경험하게 되고 법 부분에 있어서는 반응을 하게 되는데 어떤 경우만 반응을 하게 되느냐? 이것만 반응을 하게 되죠. when 이하를 했을 때 이 사람들이 엄청나게 사람들의 깊은 어떤 비밀들 이런 것들이 바로 노출이 되었을 때, 이렇게 노출이 되었을 때에 법에서는 거기에 반응을 하게 되거나 또는 이 평판이 이제 손상이 되거나 이제 명예훼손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이 손상이 되어지거나 또는 전부 다 지금 이거 병렬 구조가 되는 거죠. 앞쪽에 쭉 이런 것들이 비밀이 폭로되거나 명예가 훼손되거나 또는 집이 뭐 is invaded 침입을 받았을 때 뭐 이런 거가 됐을 때에만 법에서는 respond 이것들이 대응을 하게 됩니다. 자, 요렇게 이제 대응을 하게 되니 바로 이런 것들에 대한 관점, 우리는 이것에 이렇게 보여지는 것들을 이런 관점들을 갖다가 바로 which 이하가 침해 개념이라고 불려지는 이러한 관점은 프라이버시가 바로 무엇이라고 불려질 수 있는 일종의 사생활 침해라고 불려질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말이죠. 사생활을 침해하는 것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부연 설명 in과 which 나와 있는데 in과 which 반드시 뒷부분에 계속적인 용법 나타내는 거죠. 이것에 대한 선행사는 바로 앞부분에 나와 있는 거지, 얘들아. A kind of invasion, 일종의 침해라고 하는 것. 바로 누군가가 분명히 누군가가 침략을 해, 침입을 해, 또는 누군가가 침입을 당해. 이런 것들이 될 수 있는 거. 그것이 바로 사생활 침해라고 할 수 있는 거.
근데 반전은 하지만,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전통적으로도 그건 사생활 침해다라고 이해될 수 있는 것들을 언급한 반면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하지만 디지털 dossier가 여기서부터 처음 등장을 하죠. 여기서 족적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이 디지털 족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무슨 사이트, 어떤 사이트 접속했을 때 뭐 거기에다가 뭐 악플 달거나 또는 뭐 불법 사이트 같은데 그 접속했던 뭐 흔적이 남거나 뭐 이런 것들, 뭐 그런 기타 등등 어떤 디지털에 관련한 그런 것들의 흔적들의 그거 자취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디지털 dossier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디지털 족적이라고 하는 것은 do not result in, 뭐를 resulting in 나왔으면 뭐를 초래하다라는 표현이잖아. 어떤 overt, overt라는 것은 직접, 그러니까 사전적 의미로는 명시적인, 직접적인이라는 표현에서 direct라는 표현이죠. 분명한이라는 표현도 되는 거고 obvious라는 표현도 되는 거고. 그래서 직접적인 어떤 침략, 침해 이런 거를 초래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 왜? 눈에 보이지가 않으니까. 앞서 우리가 전통적으로 어떤 침입을 나타냈던 것들은 물건을 훔쳐가든지 아니면은 내가 집에 갔는데 뭐 스토커가 있어가지고 나를 겁을 준다든지 뭐 이런 것들은 신변의 어떤 위협을 느낀다든지 그러고 알 수가 있는 건데 디지털 흔적은 이것들은 흔적이 쌓여야 돼. 얘네들은 분명히 쌓이고 뭔가 증거가 많이 수집이 되어야만 확실한 어떤 명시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직접적인 침해 이런 것들을 초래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자주 don't experience, 그래서 경험하지를 못합니다. direct injury, 직접적인 피해라고 하는 것들을 경험하지 못하게 됩니다. when 이하를 했을 때 data about them, 바로 그런 것들에 대한 피해에 대한 데이터 이런 것들이 수집이 되거나 또는 from one company to another, 바로 한 회사에서 다른 회사로 전송되어지거나 is collected 해지고 또 여기 앞에도 is가 생략되어진 거지. 그래서 뭐가 되는 거냐면 여기랑 병렬 구조 be pp랑 여기랑 그래서 수집되어지거나 is collected, is transferred 해서 전송되어졌을 때 그래서 직접적인 어떤 피해 이런 것들을 경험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디지털 족적에 대해서 이제 부연 설명을 나타내니까 뒷부분에 이어서 설명을 해주는 거죠. 게다가 이 디지털 족적이 가지고 있는 많은 문제점이라고 하는 것들은 대부분 emerge, 등장하게 됩니다. From the collaboration. Collaboration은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뭐다? 협력이라는 뜻으로 있는데 이건 어떤 이 문맥에서는 개입, 관여, 참여 이런 의미로 알아두는 것이 좋다는 거. 그래서 의미 바꿔 쓸 수 있는 것은 involvement. 안 보일까 봐 다시 한번 써주겠습니다.
개입, 관여. 다양한 어떤 행위자들, 엄청나게 많은 그런 행위자들, 이런 행위자들의 관여, 개입 이런 것에서부터 이 디지털 족적의 문제점들이 발생할 수 있더라. 그 행위자들이 바로 누구냐? 다른 목적을 가진 사람들, 서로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행위자들로 인해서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Along the way, along the way라는 것은 그 과정에서, 그런 중에 그런 표현이죠. 그 과정에서, 그 과정에서 각각의 단계는 each step 이것은 is relatively 상당히 비교적 작기도 하고 harmless, less가 붙었으니까 해가 있다 없다? 해가 없는 거죠. 해가 없으니까 의미 자체는 무해한 이런 표현이 되겠지. 무해한, 해롭지 않은, 무해하게 되고 결국에는 뭐 하게 되더라? cause harm, 바로 that절 이하하는 피해를 끼치지 않게 되더라. that이라고 하는 것은 뒷부분에 접속사가 아니지. 왜냐하면 invasion conception, 이 침해 개념이라고 하는 거. 침해 개념은 would recognize, recognize가 동사가 나왔는데 뒷부분에 얘들아 목적어가 있을 것 같죠? 근데 뭐가 없다? 목적어 없어, 얘들아. 여기는 지금 목적어가 없어. 얘가 그래서 결국 뭘로 쓰인 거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로 쓰인 거죠. 그러니까 이 침해 개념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무엇으로서 as 다음에는 형용사 분사도 들어갈 수 있고 명사도 들어갈 수 있고 분사 ing나 pp꼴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얘가 상당한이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침해 개념이 굉장히 상당한 것으로 인식될 수 있는 그런 피해를 일으키지 않을 수도 있게 됩니다. 왜? 흔적이 남기는 해도 그것이 직접적으로 그 사람한테 무엇을 일으키게 됐는지 유발시켰는지 그거를 어떤 증빙할 수 있는 증거를 찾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어쨌든 어순은 순서는 그래 순서는 BAC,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